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일요일의 남자 우승 전문 사...
입만 벌리면.
주누피입니다. 반갑습니다. 내기 방송이 뭐하는 컨텐츠인지, 오늘의 보스들 토르, 죽신, 각성 프롬푸시, 마지막으로 오가니크. 확실히 좀 짜증은 나죠. 보스 룰렛부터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보스부터 죽신, 두 번째는 어떤 친구가 나올지 토르. 음... 여덟 번째 보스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아, 괜찮아요. 뭐 한 번은. 오늘의 기념비적인 첫 번째 영웅. 어, 리히, 어, 리시타. 음. 음, 퓨리가 안 나가서 슬픈 아이 검시타. 토르 상대할 캐릭터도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벨짱! 벨 좋지? 좋아. 여덟 번째 오가니크를 상대할 캐릭터는, 아이 근데 이 카이가 그렇게 좋은 그건 아니야. 헬카이. 아홉 번째 오가니크는 누가 상대하게 될까요? 아, 역시 우리 마누라 델갓. 가장 중요한 시간 제한 룰렛. 자, 과연 네, 나오는 줄 알아서 깜짝 놀랐다 진짜. 제가 져야지 수행할 벌칙이니까 어차피 이거 이런 만약을 위해서. 아, 간만에 고전 게임 켜낭이네. 어떤 게임을 하게 될지는 제가 만약에 지면은 정하게 됩니다. 거뜬히 한번 잡아 보이겠습니다. 아, 뭐 쌉 가능하죠. 어렵지 않죠. 날 방해하고 싶... 아, 돈에 나올 거 예상해서 일부러 맞았어요. 아이! 초장부터 이렇게 처맞는 건 이득이라고 제가 누누이 누누이 말씀드리고 있죠. 긴장감과 집중력이 저를 승리로 이끌 것입니다. 아, 오늘따라 저 나락슬기가 좀 매섭네요. 철권 좀 하다가 오셨나봐. 집중하자. 자, 이제 멘트를 줄이고 집중할 때가 왔어요. 자, 사면패는 좀 그래요. 지금! 그렇지. 내가 알아. 내가 멋있게 크리 띄우고 퓨리로, 카운터 퓨리로 빠지면서 때리려고 그랬지. 괜찮아. 아직 괜찮아요. 아직 괜찮아. 아직 얼마든지 수습할 수 있는 단계예요. 집중하자. 아, 왜 이렇게 퓨리 욕심. 이제 이 싸움을 끝낼 때가 됐습니다. 나락쓰기! 아이! 최대한 블루단 우리 충신분들한테 그 그걸 위한 지금 저의 약간 그 여기까진 괜찮은데 더 이상은 안 된다. 더 이상은. 야야야야야 잠깐만. 페, 페이트 애니메이션 쏘지 말라고. 쪼갈쪼갈 편집된 영상 아니면 저렇게 연속된 아이.
괜찮아, 이게 되려 기회야. 전화위복이야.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그랬어. 네, 좀 이따 소련이 연습 따라갑니다.
반갑습니다. 우승 전문, 연승 전문.
고마워요.
어, 해봐, 해봐.
아, 이걸 왜 못 봐! 지금 말렸다, 이거 말렸다. 아, 말렸다. 아씨. 요즘 그 초장부터 허무하게 진 적은 없었단 말이야. 영상은 괜찮거든요. 그 편집된 영상이 뭔지 모르겠다. 아, 나 미치겠네, 진짜 이거. 아직은 할 수 있어, 아직. 불가능은 아니야. 그래서 님 가무 몇 돌인데 함부로 가무 돈에 쏘는 거죠? 그래서 님 가무 어, 돌파가? 약간 천천히, 약간 천천히. 자, 이제 끝났으니까. 시간 더럽게 많이 쓰였네. 미친. 여기에만 지금 십사 분 쓴 거야, 미친. 근데 이제 한 번을 하더라도 조심스럽게 해야 되는 부분이기도 하고. 여기서 일 분 사십 초만 추가해서 삼십 분으로 돌릴게. 영향을 받은 건 사실이니까. 자, 잠시 소련이 있었습니다. 꽉 잡으세요. 좀 빠릅니다. 자,
와, 너무 빨라서 베리 맞는 걸 못 봤는걸?
잼민이님 감사합니다. 저는 당황하지 않았어요. 평온합니다.
ないぼね。
하! 하! 자식아. 아! 아, 오늘 하. 아니야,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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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긴팔의 소매를 걷어 올렸어. 이제부터가 진짜입니다. 미코 오랜만에 보네. 옛날에 그 사면패송 더럽게 많이 들었는데. 아, 한 번에 쏘라고! 나는 쏘지 말고! 튈 때마다 이거 눌러야 돼! 형 이것도님 감사합니다. 아, 탭키 눌렀! 조금만 진정해요, 조금만. 아직 불가능은 아니에요, 아직. 롯데 이십구 년 팬님 감사합니다.
형 마저 다음 우승 이만큼 기다려야 하는 거야? 괜찮아. 괜찮아. 형. 나 기다리는 거 잘해.
저리 가. 깎지 말아줄래? 아, 진짜 별의별 거에 다 참아내. 내가 진짜 역전이 뭔지 보여줄게. 집중해, 집중해. 제발 좀 집중해라, 제발 좀. 오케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이번에 잡으면 돼, 이번에 잡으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이십 분. 불가능은 아니거든. 근데, 근데 이젠 다 한 번에 잡아야 돼. 뭐냐고, 이거 초장부터 이거. 아이씨.
아무래도 내기 방송 시간 정할 때 한 살 늙은 걸 감안하고 정하셔야 될 것 같아요.
뒤진다, 진짜.
인정. 어인정.
이 새끼 말하는 꼬라지. 가자.
어, 아, 타이머, 아, 아! 이런 상태에서 흥분하면 보통, 보통 말리거든. 아, 욕심내지 마! 아, 마음 급해. 아, 마음 급해. 아유, 진짜. 아유, 평생이야. 아유. 아. 그 이제 그 빠따 이제 앞으로 쭉 뻗으면서. 나 오늘 왜 이러지? 이거 어디서부터 잘못된 거지 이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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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 진짜 화나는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하지만 발음은 똑같아서 듣는 사람 입장에서는 직관 사실상 많이 수준이 아니라 대부분이라고 할 수 있고.
아이, 씨발. 아, 씨발, 맞아.
클로얀 이 분 컷 한다는 분은 시간이 신인가요?
아, 아, 내가 요즘 가차를 많이 해서 그런 건지 모르는데, 야, 어떻게 돈으로 안 되겠냐? 야, 백만 원 주고 십 분만 사면 안 되겠냐? 아, 진짜 완전 말렸다, 완전. 아, 아, 이렇게 초장부터 무너진 적은 많지 않은데.
사랑단 여러분. 우린 어차피
아, 나 진짜 오늘 진짜 지랄 났네, 지랄 났다, 진짜. 아, 근데 이대로는 못 끝내, 이거.
형 안 억울해? 나라면 언데 이 차에서 기분이라도 좋.
아이, 뭐야, 이거! 이 뭐야, 이거! 이 존나 못하잖아, 진짜.
이 연승 하던 연말이 누평 vs 삼 연패 하실 연초이 누평.
아, 아, 아.
아, 여기서 퀴즈 낼게.
벌써 성공 누르지 말라고! 아직 안 끝났거든? 신났네, 아주 그냥. 아. 와, 나 진짜 미, 아. 웃어, 웃어, 웃어. 웃어, 웃어. 웃어.
형. 최선은 중요한 게 삼 연패 노스뽕.
야, 뭐야. 야, 게임하고 타이머하고 같이 꺼졌어. 이거 뭐야, 이거. 아이, 잠깐만. 아, 뭐야, 타, 아, 타이머 꺼진 게 아니, 아니었어.
놀았어야지. 중요할 때 힘을 못 쓰잖아 형.
아, 숨어 있었네. 아, 씨. 아, 아, 남은 시간 전투만 하고 있어도 짜증나 죽겠는데. 비참하게 지금, 이, 아무것도 못하고 이 로딩 기다리고 있어야 돼. 아, 아. <laughs>
형 모르겠어? 게임이 어차피 졌다고 꺼져라고 하잖아 크크크크.
씨발, 닥쳐. 아, 머리 깨질 것 같아. 아, 진짜 그런 것 같은 기분이라 기분 좆같다고, 진짜. 꺼지라는 것도 아니고, 와, 씨. 아, 아, 자존심 상해. 아, 뭔, 뭔 의미가 있냐, 이제.
죽더라도 전장에서 죽어라.
형, 우린 형.
이게 그 명예로운 패배인가요? 써 졌다고 하는 걸로.
또 졌어!
와 씨발, 야 전투 세 개 깼어. 세 개밖에 못 깼다고 이걸? 뭐 뉴비세요? 할 말 없습니다. 처발렸네.
고개를 들어 형. 트럼프씨 같은 강자에게 지는 건 부끄러운 게 아니야. 약자라면 그럴 수 있는 거야.
와 너무 재밌어. 근데 레드 얼러트 소련군 캠페인 켜낭. 음. 그래요. 간만에 레드 얼러트 할 수 있겠네.